안녕하십니까, 니노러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음, 다육이는 아니고요. 그 화분에 막힌 구멍 때문에 물이 배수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화분에 어, 밑에 구멍 뚫는 거를 가르쳐 드릴게요. 음, 저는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는 어저께 물에 좀 담가 놨고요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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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바로 이제 흙 담겨져 있던 거 쏟아, 쏟아서 씻어온 상태거든요. 일단 어, 행주를 하나, 얘들은 물에 많이 퍼진 애들이거든요. 그런데 행주를 하나 밑면에 넣어 주시고요. 그리고 테이프를 십자로 붙여주세요. 밑면이 닿게 들뜨면 안 되고요. 또 이쪽도 하나 이렇게 양쪽 면을 다 붙여주시고요. 테이프에 가려져서 구멍이 잘 안 보이는데 저는 괜찮거든요. 일단 제가 구멍 뚫는 거를 웃지 마, 웃지 말고 니, 니노 좀 여기다 갖다 놔.
아, 이거 한번 보여드려, 엄마.
일단 튀지 않게 조심스럽게 어, 못을 펜치로 잡으시고요. 한 왼손으로 잡으시면 편해요. 전 오른손을 쓰기 때문에 왼손으로 잡고요. 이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을 음, 세게 하시면 한 번에 항 하시면 이게 다 나가버리니까요. 살살 살살 두들겨 주시는 거예요. 아래층에서 쫓아오겠어요. <laughs> 어, 못이 춤을 추네요. 제가 왼손에 힘이 없나 봐요. 못이 춤을 춰요. 응? 핀치 안 할게요. 쟤하고 좀 성격이 안 맞아요. 밤새 뚫게 생겼는데 <laughs> 제가 연습할 땐 잘 됐는데 이게 안 깨지는 건가요?
조금씩 파이는 거 아니야? 봐봐.
<laughs>
<clears throat> 봐봐.
못이 잘못된 건가? 잘못된 걸까요? <laughs> 어, 민망해라. 파이고 있는 거야? 아, 좀 파였네. 아우, 공사가 되네. 제가
근데 엄마 이렇게 스크류 모양으로 생긴 거는 들어갈 때 힘들 것 같은데?
근데 없어, 못이.
아, 일자가 없어?
응.
아, 그래, 그래.
우리 집이 가난해서. 그, 이거를 <laughs> 제가 보기엔 한 열 시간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네, 열 시간 안 해도 되겠어요.
쫄렸어?
어, 봐봐.
머리카락. 음.
이, 그런데 이 못 때문에 그래요. 제가 잘 하는데 여기서 점점점 옆으로 가면서 답답하셨죠? 저도 답답하네요. 이렇게 처음 한 번만 뚫리면 수월하게 뚫리거든요. 이렇게 테이프 작업 좀 해줄래?
응.
그리고 산이야, 적당히 왔다 갔다 해. <laughs> 오늘 왜 저렇게, 왜 저렇게 설치는 거야, 애기가.
가위 좀.
됐어요. 금 하나도 안 가고 이렇게 금 하나도 안 가고 다 뚫렸어요. 보이시죠? 속에는 조금 파여도 상관이 없어요. 약간 파이긴 했는데요. 뭐 어차피 돌이 들어갈 부분인데 좀 파이면 어때요? 아, 겉에가 매끈하면 되지. 잘 뚫렸죠? 그치?
응.
속에 심는 거 아니니까 이리 주세요. 아우, 웃겨 저 자식 진짜. 제가 하나만 더 보여드리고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저도 어 지금 이게 다섯 개째거든요. 어, 열받았다고 막 두드리지 마시고요. 음, 음.
너무 약하게 하니까 시간이 너무 걸려요. 그러니까 제가 원래 성격이 좀 급해서 빨리 해야 하는데 빨리 하면 깨질 것 같아서 못도 별로 마음에 안 들고요. 뚫린다. 잘 안 뚫린다. 하나, 둘, 셋. 산이야, 뚫리는 소리 났지? 됐다. 한번 뚫리면 쉽거든요. 아, 저 전문가 같아요. 그쵸? 그치, 둘이야? 어? 뭐 하러 오셨어요, 아가씨?
응?
화분 구멍 뚫으러 오셨어요?
<laughs> 일로 와봐, 산.
제가, 제가 해드릴게요.
산 일로 와. 왜 거기서 떨고 있어, 무섭게.
나 망치 들었다, 산이야.
일로 와.
말 잘 들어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완벽하게 깔,
밑에 안에 왜 막는 거야?
금 갈까봐.
음.
이게 한번 이렇게 확 가보면 안 되잖아. 이렇게 뚫어봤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뚫었어요. 어제 담가 놓고 오늘 잠깐 담가 놨다가 이렇게 속에는 좀 상관없어요. 보이는 부분이 아니라서 이렇게 뚫렸고요. 어, 이렇게 뚫으시면 돼요. 물에 좀 담가 놓으시면 더 좋고요. 그리고 행주 밑에 꼭 받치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